임성근 증인 질문드리겠습니다. 방금 위증하셨다가 번복하셨죠?
네.
문자 주고받지 않았다라고 하셨죠? 발송 시각은 12시 03분입니다. 맞습니까?
03분입니다.
수신 시각은 언제입니까?
12시
12시 07분이죠?
05분 07분입니다.
07분, 05, 07분 두 차례에 걸쳐서 받으셨죠?
네.
정회 시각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제가 정해 시간은 12시 07.
12시 09분입니다.
네.
그래서 정회 전에 주고받으신 게 맞고요.
네.
실제 이 답변 내용 확인하셨습니까?
네.
뭡니까? 네, 아니 제가 말씀드릴게요. 연락처 목록 정도만, 카톡 문자는 안 되고요. 연락처 명단만 알려주세요. 새 휴대폰 개통 이후 대화는 관련성이 없어 공개 불가라 하시면 됩니다. 선거 거부 관련하여 외압 부분은 사건이 없어 선서하겠다고 하십시오. 라고 받으신 거 맞습니까?
네.
예. 다 언론에 공개되고 나서 지금 위증죄로 처벌받을 것 같으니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해당 검사도 아까 제가 알고 있었는데 제가 위원장께도 좀 질문해달라고 부탁했었습니다. 이 검사와 과거에 임성근 증인 업무상 횡령죄로 수사받으신 적 있으시죠?
예.
그 당시에 땡땡지검에 계셨죠? 이 검사.
어느 지검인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예.
예.
작년에 7월 28일부터 8월 9일까지 사건이 핵심적으로 수사외압으로 본인이 위태로울 당시에 이 검사에게 자문 받은 적 있습니까?
예.
현직 검사에게 자문 받으셨죠?
예.
14차례 이상 통화하셨습니다. 문자도 그렇고요.
예.
내용 다 확인할 수 있습니까? 특히 8월 1일 6차례 전화, 8월 2일 3차례, 최소 8월 1일에만 7차례 전화고 8월 2일에만 5차례 이상 전화했습니다. 1, 2일에 집중됩니다. 이 검사와. 맞습니까? 알고서 물어봤는데 왜 거짓말 하십니까?
예. 그 부분은
현직 검사와 작년에 사건 개입해서 현직 검사가 한 겁니다. 이것도 국정감사 뒤 현직 검사 지금 증인 소환해서 확인해야 될 거고요. 다시 예, 아니 그거 제가 확인할 거 어차피 확인하고 있습니다.
전화
알고 있는데 그냥 증인이 하죠 위증하니까 물어본 거예요.
아닙니다. 전화 통화 내역을 그 통화 목록까지 공개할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까 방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김승원 의원께서 이거 질문하셨어요.
그 부분은. 네.
이 장소 어디입니까?
그 장소는 관망대 밑으로 지금 추정됩니다.
관망대 밑에 그렇죠?
예. 예, 예.
여기가 부대 작전 지역은 부대 그 주둔 시설은 아니죠.
예, 주둔 시설이 아닙니다.
예, 이 일자가 23년 3월 29일 맞습니까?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구병 로비가 지금 임성근 사단장과 아주 친한 송호종 씨, 그리고 송호종 씨로 이어서 이종호 씨로 이어져 가고 있는데 이 사진도 동일 날짜인 거 알고 계십니까?
왼쪽 사진은
방금 김승원 의원님께서 질문하셨을 때는 이 사진은 그때 부대 주둔지는 아닌데 사진 찍은 건 이분들이 방문한 거 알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 사진에 대해서 부인하셨어요.
네. 이 부분도 관망대입니다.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오셨던 거 아까 모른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뒤늦게 알게 됐다고 제가 말씀을, 예.
오셨던 거 모른다고 하셨죠? 자, 모를 수가 없는 게 제가 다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게 해병대 1사단장 명의의 초대장입니다.
예.
자, 이것도 저희가 제보 들어와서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자, 말씀드릴까요? 귀기관의 건승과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해병대에 대한 관심과 성원에 깊은 감사드립니다. 3월 29일 수요일부터 9시 반부터 12시 30분까지. 그래서 독성리 해안 포항가에서 여기에서 해병대 제1사단장 소장 임성근 명의로 초대권이 발송됐습니다.
네.
그리고 그 대상자도 저희 다 알고 있습니다. 누구누구 초대받았는지. 근데 이걸 아무도 몰랐다고 초대받은지 몰랐다고 거짓말하세요? 본인 명의로 초대권이 나갔고 다 보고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
제가
이종호 씨랑 송호종 씨 오는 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임성근 증인은.
알기로는 그건 사령부에서 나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령부에서 나갔는데 1사단장 명의의 초대권을 나갈 때 발송 당시에 그리고 초대 인사들 상당히 고위직만 나갔는데 전혀 모르고 있다고요?
제가 초청한 인원은 포항 지역에 있는 인원만 초청했습니다.
거짓말 좀 그만하세요. 아니, 이 초대권 받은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몇 명이십니까? 이거 제출하실 수 있으세요? 정관계 인사들, 주요 인사들만 한 20여 명 초대받았던데 이걸 모른다고요?
네.
초대 누굴 받았는지 다 명단 짰을 거 아닙니까?
확인. 네.
사단장이 보고받고. 왜 이걸 거짓말하세요? 그리고 송호종 씨 아까 구명호 의원 제 시간 상관상 짧게 말씀드리겠는데 송호종 씨가 본인이 지금 휴가를 복귀했는지 휴가 갔다 사임했다 복귀했는지 아니면 정책연수 갔는지 군 인사 정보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접근 권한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송호종 씨가 본인이 휴가에 복귀했는지 정책연수를 가는지 본인의 군 인사와 관련돼서 접근 권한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없습니다.
없는데 어떻게 송호종 씨가 본인에 대한 구명로비 안 했다면서요? 근데 어떻게 송호종 씨가 군 인사 관련 정보를 알고 있습니까? 해당 일시가 만약 8월 초에 있으면 그거 본인밖에 없는데 본인이 그럼 책임질 수 있습니까? 위증으로?
그 질문의 취지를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아니, 송호종 씨가 본인이 그 어렵게 사임되고 그 고초를 겪고 있는지 어떻게 알고 있냐고요. 군 인사 정보를.
그것은 제가 답변할 위치에 있지 않고,
자, 정리해 주시고요.
본인이 말한 거 말고 본인은 절대 송호종 씨한테 군 인사 정보 말한 적 없습니까? 본인에 대한 군 인사 정보도?
그렇습니다. 통화도 안 했고 그 당시에, 그리고 그 당시에는 8월 한 달은 아예 통화가 안 된 상태였습니다.
자,
통화 목록을 다 보이스톡으로 하시잖아요. 우리 장관께서 와이파이로
정리해 주시고요.
전혀 보이스톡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신다고 말씀 하셨습니다, 이미.
임성근 증인, 위원장이 자꾸 답변 태도를 지적할 수밖에 없어서 저도 안타까운데요.
네.
임성근 소장 이름으로 임성근 사단장 이름으로 초대장이 발송됐으면 본인이 그냥 시인하세요. 예, 제 이름으로 초대장 발송했습니다. 근데 뭘 그걸 사령부에서 했다고 또 얘기를 합니까? 그럼 본인 이름이 도용당했어요? 아니, 본인이 예를 들어서 자녀가 결혼하는데 본인 이름으로 청첩장을 발송했어요. 그런데 아, 사돈들이 발송했어요. 저는 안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본인 이름으로 나간 초대장을 왜 본인이 부인하려고 그래요? 참 답답하시네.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제가 초청장이 저렇게 발송된 사실을 제가 기억을 못했고, 그 다음에 저는 저 초청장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제 포항 지역, 포항 특정 경비 지역 내에서만 제 초청장이 발송되고 나머지는 해병대 사령부에서 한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니, 증인
그래서 제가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참 딱하십니다. 본인 이름으로 나간 초청장에 대해서도 기억을 못하고 그리고 다른 부분은 또 왜 이렇게 기억을 잘해요? 이거는요, 본인을 위해서도 안 좋은 거예요. 기억을 못했다고 쳐요. 장경태 의원이 임성근 이렇게 이름으로 초대장이 나갔습니다 라고 하면 아, 그렇군요. 제 이름으로 나갔군요. 그리고 바로 시인하면 돼요. 근데 뭘 그걸 부인하다가 마치 뭘 들킨 것처럼 어물쭈물하다가 아니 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얘기합니까?
제가 말할 타이밍을 이렇게 제대로 받지 못했는데, 제 그때에 제가 아까 그 대화 의원님 질문하실 때 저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상륙훈련을 하는데 그 상륙훈련 자체가 전체적으로 우리 해병대 사령부 주체의 상륙훈련입니다.
앞으로요. 네.
그래서 포항 지역에 한해서 제 초청장이 나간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사령부 명의로 나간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 보니까 제가 그런 답변을 드렸던 겁니다.
참
위원장님, 의사진행 8명 중에서 단톡방 인원 5명이 집중적으로 초청받았습니다.
자, 예, 아, 예.
더 명백한
자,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임성근 증인. 이종호 씨 진짜 몰라요?
전혀 모릅니다.
근데 이종호 씨 녹취에 가면 거의 뭐, 약간 좀 하대를 하면서 반말하면서 뭐 성근이 개 어쩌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던데 이종호 씨가 그럼 연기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답변할 것.
그리고 그 일사단에 방문까지 해서 사진까지 찍은 게 지금 나와 있는데 계속 부인하시겠습니까? 모른다고? 일면식이 없다고? 전화한 적도 없고 전화번호도 모르고 밥 먹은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계속 이렇게 강력하게 부인하실 거죠? 그 입장을 유지하실 거죠?
예, 그건 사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나중에 정정하고 부인해도 제가 위원장으로서 봐드릴 수가 없어요. 다 이거 있잖아요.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